엠마오 연구소.
제일 중요한 얘기가 남아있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예수님의 그 사역으로 우리한테 어떤 일이 벌어졌는데 이거를 더 독한 언어로 얘기해 보자면은 예수님의 죽음이 나랑 뭔 상관인 건데, 이렇게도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걸 어떻게 설명하고 싶냐면요. 제가 프리가스펠 다양한 주제로 얘기했지만 우리가 왜 복음을 믿어야 하는지를 많이 떠올려 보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왜 복음을 믿어야 될까요? 너무 거룩한 대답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나님을 경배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맞는데 나는 이 질문을 떠올릴 때 조금만 이기적이면 좋겠어. 이기적으로 정말 그 복음이 나한테 뭔 상관인데 노골적으로 질문 던져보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실제로 복음은 나한테 의미가 있거든. 정말 나의 이기심을 채워줄 정도로 복음은 우리한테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왜 믿어야 되는지 한번 떠올려 봅시다. 왜냐면은 전 이렇게 생각해요. 행복하기 위해서, 인간이 행복하기 위해서. 왜? 인간이 행복하지 못해? 응, 행복하지 못해. 왜? 악함과 죽음 때문에. 전 이것 때문에 전 인간이 행복하지 못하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살면서 행복할 수 있는 순간들이 중간중간 있는 건 맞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사람이 보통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일이 세 가지예요. 소유, 꿈, 사랑. 이 세 가지를 보통 벗어나지가 않아. 내가 많은 걸 갖거나 원하는 걸 갖거나 어떤 꿈을 이루거나 어떤 인간관계 아니면 어떤 관계에서 만족을 느끼거나, 보통 인간들이 뭘 걱정하냐면은 이거를 못 이룰까봐 걱정해요. 아, 나중에 내가 돈을 못 벌면 어떡하지? 꿈을 못 이루면 어떡하지? 사랑을 못 받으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어찌 보면 우리가 맨날 맨날 열심히 사는 거 아니야? 그쵸? 우리 왜 열심히 살아? 행복하려고. 행복하려고 이 셋 중에 하나를 향해서 오늘은 열심히 달렸을 거예요. 돈 벌기 위해, 꿈 이루기 위해, 누군가한테 인정받기 위해. 자, 그런데 나는요, 이거를 못 이룰까봐 걱정하는 게 아니라 나는 좀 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갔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이거를 다 이루었다고 쳐보자고. 그럼 행복할까? 아니야. 악함과 죽음 때문에. 왜? 악함. 세상에 나쁜 놈들이 너무 많아. 뉴스를 봐봐. 이 나쁜 놈들 때문에 갑자기 사람이 목숨을 잃어. 갑자기 가는데 음주운전 차 쳐 들어오고 갑자기 누구 성폭행도 하고 말도 안 되는 뉴스가 넘쳐나. 그리고 뭐도 있냐. 그러니까 그렇게 나쁜 놈들이 우리 인생도 망치기도 하고 지가 내 안에 악함.
내 안에 악함이 나를 잡아들이기도 해. 뉴스를 보자고. 얼마나 많은 놈들이 자기 악함은 컨트롤 못해가지고 자기를 잡아들여. 이 악함의 문제가 너무너무 심한데 문제는 이 악함이 이 소유, 꿈, 사랑을 더 이루면 이룰수록 얘가 더 날뛴다? 그렇잖아. 요것만 쳐보자. 내가 돈을 많이 벌었다 생각해봐. 그러면은 세상에 나쁜 놈들이 얼마나 많이 다가와. 내가 돈 많이 벌었대. 뺏거나 내가 못 뺏을 것 같으면 폄하하거나 악함이 꼬인다고. 그 다음에 내가 돈을 많이 벌었어. 그러면 내 안에 악함이 날뛴다고. 내가 꿈을 이뤘어. 내가 힘이 있어. 내 안에 악함이 막 날뛰는 거야. 그 힘을 가지고. 나는 세상에서 그냥 행복하고 싶을 뿐이야. 근데 행복이 커지면은 악함의 파워가 같이 커져요. 우리 사는 원리가 그래. 근데 이걸 어찌어찌 다 피한다라고 하더라도 우리 삶에 또 뭐가 있어? 죽음. 죽음이 얼마나 고통스러워. 이거 한 방이면 다 사라져. 허무하잖아. 그리고 무엇보다 이것이 만드는 이별이 얼마나 가슴 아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음으로 떠나간다, 아니면 내가 떠나가면서 이별하게 된다. 이게 너무너무 고통스럽다고. 결국 우리는 행복하고 싶은데 악함과 죽음 때문에 행복하지 못해. 근데 기독교가 겨냥하는 게 이거예요. 이거. 이 복음이 겨냥하는 게 뭐냐면은 우리의 악함과 죽음이야. 우리의 악함과 죽음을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야. 왜? 인간에게 악함과 죽음이 왜 들어왔는데? 니네 죄 때문에. 니네가 하나님하고 관계를 끊었으니까, 이놈들아. 하나님이 사실 그렇잖아. 세상에 악함과 죽음이 왜 존재해? 이거 원래 있으면 안 돼. 창조주가 있어. 창조주가 있는데 자기가 세상을 만들 수 있는데 도대체 이런 버그 같은 코드를 왜 집어넣겠어? 창조주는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생명을 가진 존재야. 세상을 질서 있고 선하게 만들 수 있는 존재인데 이걸 굳이 왜 넣었겠어? 왜 넣었나 봤더니 인간이 이 창조주를 거부한 거야. 선악과 사건으로. 당신 필요 없음 관계를 끄는 거야. 그러니까 생명이 사라지면서 뭐가 들어와? 죽음이 들어와. 선함이 사라지면서 뭐가 들어와? 악함이 들어와. 이것 때문에 인간이 고통받기 시작한 거야. 근데 어쨌든 인간이 그래 니들 선택한 거니까 그렇게 살아 하고 싶은데 하나님이 인간을 너무 사랑했대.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뭐냐고? 이거 해결시켜 주려고. 악함과 죽음 이거를 해결시켜 주려고 하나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로마서 8장 2절 보면 뭐라 그래요? 8장 2절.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이게 복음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복음의 목적은 뭐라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높이고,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닌데 진짜 이기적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한테 와닿게. 복음의 목적은 우리의 행복이에요. 왜? 우리 행복이 죄와 사망 때문에 불가능하니까 이거 없애시겠다고 예수가 오셨대요. 그래서 이거를 증명하신 거예요. 우리의 죄가 해결되었다는 것을 누구를 만남으로? 여기에 있는 간음한 여인을 만남으로. 예수님이 간음한 여인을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됐음을 보이셨어요. 자, 이때 한번 상황을 다시 한번 좀 구현해 봅시다. 자, 예수님이 회당을 나오는데 회당 바깥에서 갑자기 그 바리새인과 유대인이 갑자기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그 간음한 여인을 붙잡아 왔어요. 뭐 어디서 잡아왔는지 모르겠어. 간음한 여인을 붙잡아가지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탁 꿇리는 거야. 예수님, 얘요 간음했거든요. 율법 보면은 이 여자 잡아 죽이라 그래요. 어떻게 죽여야 되겠죠? 라고 물어봐. 그럼 예수님한테 왜 물어봤을까? 갑자기 얘네가 무슨 뭐 갑자기 예수님의 말씀을 권위 있게 생각하고 예수님을 따라가지고 이걸 물어봤을까? 아니야. 이거 함정 판 거야. 왜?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더라도 그 함정에 빠지게 되어 있어요. 자, 만약에 죽이지 마라 라고 대답하면은 뭘 어긴 게 돼요? 율법을 어긴 게 돼요. 왜냐면은 이 율법이 엄청나게 여러 번 이걸 강조해요. 뭐 하라고? 간음한 애 죽이라고. 남자가 다른 남자와 아내, 곧 자기의 이웃집 아내와 간통하면 간음한 두 남녀는 함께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된다. 이런 구절이 여러 번, 여러 번 등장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성적 문란은 정말로 싫어하신다고 율법에서 강조했는데 죽이지 마라 라고 한다면은 율법을 어긴 거니까 예수님을 유대인에게 고발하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죽여라 라고 하면 뭐가 문제가 돼요? 이때는 로마법을 어기는 거야. 왜? 로마가 통치하고 있는 시기에 일개 개인이 누군가의 죽음을 허락한다, 지시한다? 그건 살인교사죄지. 그리고 당시의 로마법은 간음한다고 사람을 죽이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제 로마에 고발을 하겠지. 이게 함정을 파놓고서 이제 기다리는 거지. 예수님이 어떻게 할까? 근데 그 다음 예수님 반응이 정말 웃겨. 나는 늘 주장하지만 예수님은 장난꾸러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냐면요. 그러나 예수께서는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를 쓰셨다. 무언가 썼대요. 자, 근데 이때 무언가를 썼는지는 몰라요. 성경에 안 나와 있어요. 무언가 썼는지. 그냥 그러니까 간혹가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 야, 이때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그거는 일어나서 하신 말씀이고 이때 뭐라 썼는지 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야? 뭐라 썼는지 중요하지 않고 그냥 딴청 피운 거야. <laughs> 이렇게 낙서하면서. 아, 그러니까 예수님, 얘 간음한 여인인데 얘 죽여야 되겠지요? 나나나나나나나나. 고양이 그려야지. 고양이 귀. <laughs> 장난친 거야. 아이, 자꾸 무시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그때 말씀하신 거죠. 예수께서 몸을 일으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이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러니까 막 낙서하다가 자꾸 막, 아, 예수님 어떡할까요? 하니까, 그래. 맞아. 죽여야지. 얘 죽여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그래. 그럼 니들 중에서 죄 없는 애가 돌로 쳐. 알았지? 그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 뭐라 나와요? 그 다음에 또 다시 몸을 굽혀서 땅에 무언가 씻었다. 그렇게 얘기해. 니네가 죽여. 그렇게 하고서 또 딴청 피운 거야. 나나나나. <laughs> 이번에는 고양이 수염 그려야지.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사람들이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래. 그 말을 들었으니까 할 말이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러니까 한 명씩 떠나가는 거야. 자, 그러고 나니까 이제 또 예수님이 그 여인한테 장난치는 거야 또. 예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사람들은 어디에 있느냐? 너를 정죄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느냐? 그러니까 막 낙서하고 있다가 사람들이 다 가. 그거 알고 있었어. 그러니까 그거 가고 나니까 일으켜가지고 괜히 여자한테, 야, 사람들은 어디 간 거야? 아까 너한테 뭐라 했던 사람들은 갑자기 다 어디 갔어? 갑자기 모른 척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자가 뭐라 얘기해? 다 떠나가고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한마디 하죠. 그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다시는 범죄하지 마라. 그러니까 원래는 인간이 죄를 지었으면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게 맞아요. 우리가 보통 죄를 지었을 때 고민이, 야, 나중에 이것 때문에 하나님한테 얼마나 혼날까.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죽었을 때 하나님한테 올라가서, 우리 보통 이제 그런 거 많이 상상하지 않아? 하나님 천국에 딱 올라가면은 요런 거, 하나님이 딱 TV 틀어놓고서 그래, 어디 네가 했던 나쁜 짓을 한번 훑어보자 하면서 쫙 보는 거지. 야, 만약에 내가 나중에 그거 당하면 어떻게 될까? 내가 어떻게 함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을까? 그렇게 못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죄를 짓고 나서 그것 때문에 괴롭다고. 근데 예수님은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온 거야. 아까 얘기했던 우리의 그 악함의 문제. 그러니까 원래는 악함을 저지르면 뒤지게 혼나야 되는데 마땅히 혼날 그 여인이 왔는데 아무렇게 혼내지도 않는 거죠. 왜? 예수님은 그럴 권한이 있어. 왜? 자기가 혼날 거거든. 즉, 걱정하지 마. 너희의 악함의 문제가 해결되었어. 너의 악함 때문에 괴롭지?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받을까? 나중에 하나님 만나서 너 지옥 할까봐 무섭지? 아니야, 이제 얘 봐봐. 얘 간음한 여인이야. 율법에선 얘를 죽이라 그랬어. 근데 내가 지금 얘도 용서해주잖아. 얘 죄 안 받게 해주잖아. 그러니까 너희의 죄 문제는 해결되었어. 이거를 간음한 여인을 통해서 보이신 거예요. 그거 되게 좋은 말이야. 봐봐. 제가 아는 목사님이 저한테 전화해서 이 썰 얘기해줬거든요. 저 되게 공감했어. 어떤 해석에서 그 땅에 쓴 내용이 모인 사람들의 죄를 썼지 않았을까라는 썰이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 사람들이 떠나갈 때 성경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말씀 들은 이는 나이가 많은 이로부터 시작하여 하나하나 떠나갔다라고 얘기를 해. 하나하나.
그 말은 뭘까? 그러니까 이런 소설을 써볼 수 있는 거죠. 소설. 그러니까 예수님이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라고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그 중에서 지가 죄 없다고 생각한 율법주의 애들이 나왔겠지. 그러면 내가 돌로 치겠어. 딱 나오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바닥에 뭘 쓰는 거야. 그러면서 야, 야, 왜요? 잠깐만 와봐, 잠깐만 와봐. 너 이거 읽어봐. 뭐야? 와서 딱 봤더니 예를 들면 얘 이름이 김땡땡이에요. 김땡땡. 저번에 옆집 와이프랑 밤에 몰래 바람 폈음. 그러니까 보다가 한 거지. 그러니까 하나가 가. 그러니까 저 뒤에서 보고 있다가 뭐야, 쟤 왜 가? 오케이, 내가 돌 던지겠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또 어떻게? 야야, 너 잠깐만 와봐. 잠깐만 와봐. 그러니까 예수님이 써. 뭐해? 박땡땡 저번에 이웃집에서 몰래 뭐 훔쳐가고 지금도 그거 집에 보관하고 있음. 그 보고 있다가 어? 또 가. 이랬을 가능성이 있다. 난 상당히 일리가 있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나는 낙서했다라고 보는 입장이지만 요것도 꽤 근거가 있다. 아무튼 이제 그 다음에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 다음에 제발 이거 기억해라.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기 때문에 나를 믿지 않으면 너희는 어둠 속에 다닐 거야. 어둠 속. 그 어둠이 무슨 어둠이냐고 그 다음 절에 나오거든요. 봐봐. 내가 곧 그 임을 너희가 믿지 않으면, 내가 곧 그 임을 믿지 않으면 너희는 너희의 죄 가운데서 죽을 거야. 그래, 원래는 너희 죄 때문에 너희가 죽어야 돼. 그게 원래 원칙이야. 근데 지금 봤잖아. 내가 너희의 죄를 용서했기 때문에, 내가 너희 죄를 용서하러 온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너희가 그 죄 때문에 죽지 않게, 그 죄값을 치르지 않게 해줄 수 있어. 그러니까 제발 그걸 믿어. 내가 곧 그 임을 믿어. 내가 곧 그라. 이거 내가 그다. 이거 우리 최근에 언제 봤어요? 이거 영상 꾸준히 본 사람은 알 텐데 이거 그때 했던 말이랑 똑같은 거야. 사마리아 여인 만났을 때 내가 그라. 그래서 요한복음을 보면요, 내가 그라. 이거 헬라어로 ἐγώ εἰμι, 이 말이 요한복음에서 계속 반복돼요. 내가 그다. 그럼 그가 누군데? 내가 메시아다. 내가 구원자다. 니네 그 죄의 문제 해결 못해. 근데 내가 그거 해결하러 왔거든. 제발 나 믿어. 그래야 돼. 그래야 너희가 그 죄값, 죄 때문에 혼나는 거기서 벗어날 수 있어. 내가 그 역할 하러 온 거니까 ἐγώ εἰμι, 내가 그 힘을 믿어. 그래야 너희가 죄에서 해방이 돼. 그래서 지금 보는 것처럼 이 간음한 여인을 통해서 우리가 죄의 악함의 문제에 대해서 해방되었음을 증명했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또 누구를 만났어요? 아까 얘기했지만 악함 말고 또 무엇도 해결돼야 돼? 악함 말고 우리의 사망에서도 해방돼야 돼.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죄뿐만 아니라 사망도 해방하셨다는 걸 증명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걸 증명한 게 누구를 만나면서? 나사로를 만나면서. 나사로. 예수님이 사랑했던 그 가족의 나사로. 자, 예수님이 나사로가 아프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가고 있었지. 근데 가다가 안타까운 소식을 들어. 예수님 이미 나사로가 죽었어요. 근데 계속 가시죠. 왜? 가서 나사로를 살릴 거거든.
왜? 이것이 하나의 상징이니까. 내가 너희의 죽음의 문제도 해결했다. 너네 죽음의 문제 해결 안 될 것 같지? 그치? 내가 이거 해결되는 거 보여줄게. 그래서 가가지고 어떻게? 나사로를 바로 살리시죠. 예수님은 이 죽음의 문제까지도 해결할 수 있는 분이심을 입증하신 거예요. 근데 이거 그림 좀 웃기지 않아, 이거? 빨리 풀어줘. 예수님 숨 못 쉬겠어요. 다시 죽으면 어떡해. 또 살려야 되잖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첫 질문으로 돌아갑시다. 예수님의 이런 사역이 나랑 뭔 상관입니까? 네가 지금 겪고 있는 악함과 죽음의 문제를 예수님이 해결했어. 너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 예수님이 죽으셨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 이게 바로 복음의 목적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제발 이거를 안 잊어버리시면 좋겠어요. 이게 바로 복음의 목적이에요. 복음은 하나님을 경배하고 높이고 이것도 맞는데 일단은 우리에게 행복이에요. 그 행복이 겨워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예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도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복음을 믿고 있나요? 이걸 알 수 있는 지표 중 하나가, 그러면 악함과 죽음에서 정말 해방되었나요? 아, 잠깐만요. 여전히 악함과 죽음이 삶에 남아있는데요. 예수님이 옛날에 죽었다고 이게 어떻게 해방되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지금도 있는데. 그래서 때문에 이것까지 알아야 돼요. 이거 여기에 대한 해결까지 알아야 복음이에요. 이 해결은 나중에 제가 다른 영상으로 말을 할 건데, 아무튼 그 복음을 믿고 있기 때문에 악함과 죽음에서 해방된 기쁨을 누리고 있나요? 아니면 이 구체적인 것까지는 모르더라도 어쨌든 그 복음 때문에 여러분 행복한가요? 여러분 이거 정말 스스로한테 꼭 질문해봐야 돼요. 왜냐면 이건 복음을 믿는 사람한테 약속된 거거든요. 행복이, 기쁨이, 평안이, 쉼이. 근데 이거를 못 누린 상태에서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행복해서 교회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행복하려고 교회 생활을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분명히 교회 다니면 행복하댔는데 난 행복하지가 않아. 몰라. 아, 내가 교회 생활을 열심히 안 해서 그런가 봐. 뭐라도 열심히 해봐야지. 그건 교회 생활이 아니에요. 행복이 출발점이에요. 이 복음을 통해서 여러분이 와, 행복하다, 좋다, 그 기쁨을 감당하지 못해서 뭐를 하는 거예요. 그게 예배가 되었든 봉사가 되었든 헌금이 되었든 제발 그것부터 먼저 찾으시면 좋겠어요. 이걸 모른다? 교회에 요구하세요. 양육 먼저 받으세요. 그거 먼저 양육받아야 돼요. 왜? 복음의 목적은 뭐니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우리의 행복이니까. 그래서 복음은 굉장히 인본주의적이에요. 사람을 위한 게 복음이에요. 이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이게 너무 감사하다 보니까 우리의 삶이 신본주의로 바뀌는 거죠. 이걸 허락하신 분이 너무나 감사해서 하나님을 올려다보게 되는. 그래서 이 복음은 인본주의와 신본주의의 합이에요. 인간이 이기적으로 봐도 복음이 행복이어서 그 행복이 기뻐서 하나님을 기뻐하게 되는 거. 근데 아니야, 야, 일단 경배해봐, 일단 예배해봐, 일단 성경 보고, 일단 봉사해봐. 그러면 뭔가를 알게 될 거야. 이건 복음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먼저 행복해야 돼요. 왜? 그게 바로 복음의 목적이니까.
이걸 진짜 잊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서 여러분의 행복을 막고 있는 악함과 죽음을 해결했어요. 그 해결을 보이기 위해서 오늘의 간음한 여인과 나사로까지 만나신 거였죠. 오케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행복 맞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행복 맞다고. 삶에서 그냥 행복하게 사는 거. 근데 그 행복이 왜 불가능하냐면 악함과 죽음 때문에 불가능하다니까? 내가 행복하고 싶은데 나쁜 놈들이 자꾸 개기고 내 안에 악함이 개기고 그 다음에 자꾸 죽음이 다가오니까 무섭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해결해야 내가 행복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악함과 죽음 때문에 행복하지 못하니까 이거를 해결해야 인간 삶에서 행복을 얘기할 수 있으니까. 때문에 이 복음을 듣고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 악함과 죽음의 해결을 누려야 돼요. 그때 우리가 진짜 행복을 누릴 수 있어요. 때문에 이건 기독교인을 위한 행복, 일반인을 위한 행복 나뉜 게 아니라 이거는 모두한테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복음이 모두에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가 교회를 다니든 안 다니든 네 삶에서 행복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너는 교회를 다녀야 돼. 왜? 네 삶에서 악함과 죽음이 너를 괴롭히는데 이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세상에는 없거든. 사람이 악함을 해결하려고 해봐 안 된다니까. 옛날에 그 부정한 여인 얘기할 때 했지만 인간이 악함을 극복하겠다고 뭐를 해봤자 악함이 번질 뿐이에요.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 악함과 죽음의 해결을 경험해야 되고, 그럼 예수님이 옛날에 해결했다며, 그럼 오늘날 이걸 어떻게 누릴 수 있느냐? 복음과 교회를 누릴 수 있는데 그걸 이제 교회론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악함과 죽음이 해결된 삶을 실제로 누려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가 진짜 행복을 누릴 수 있어요. 진짜.
엠마오 연구소.